모니드 아무 때나 에어컨을 틀면 어떡할까요? 아빠 야 애들 오늘 얼마나 웃겼는데 왜왜 <laughs> 왜왜 왜, 가방있잖아 가방 사무실에 그거 뒀던 가방 <laughs> 그거, 그걸 애들이 보더니 그 애들이 아까 전에 그 왔던 애들이 걔들이 보더니만은 그가 아니 가방이 지완 있죠. 지환. <laughs> 가방이 지완 있죠. 지환. 아 아이 누구 애들한테 그뭐 큰일 날일 있어? 행여나 행여나 그 자기야. 그 산다 그래도 절대 팔면 안 된다고. 큰일 난다. 그 애들이 뭐 사겠다고 썸바디워하 바이든 돈 셀투 두 아웃 채널 멤버스. 돈 셀? 어돈 셀투 아웃 채널 멤버스. 돈 셀. 그러니까는 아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안 된다 이런 얘기지. 이분도 데이에스크. 맞아게. 어. 야 봐봐. I'm 기 o t here. I'll go with a more ago. p a m o s 뒤에서 이렇게 떠들어도 쳐다도 안보는거 봐 호주 상태 아주 게임에 빠졌어 게임 샤메이 이거 은혁때문에 뭔오스라이 24시간 이이크게뭘 아니 아니기는 이거 어하나 이거 게임에 빠져서 아니원피트 아! 밥 먹어 빨리. 지는 뭐 보는 거야? 지야, 저기 저 찾아봐봐. 지야 이리 와봐. 아빠이 저 저거 찾아봐. 남할 때 n. n. 아니, 저기 잉글리시 말이야. n 어디 있어 n. n 남할 때 남지 할때 n 어 n을 못 찾네 얘. n 어 그래 그 다음에 w w w w w a 할때 w w 어디 있어 w 남 어떻게 써남남 남. 음. N A M 남지 할때남 어? Dog I feed o g t r e e t r e e Yes, yes 아빠. <웃음> 자 <웃음> 이거 이거 써봐야지 이거 이거 지희야. 이제 우리 지희도 글자 공부 해야지. 코 기브티스 찹스테이 아주 oh. 그냥 기 밀리는 아... <laughs> 벌써 자는 거야? 김치와 안무하지. 어. 김치가 좀안긴 튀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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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지 튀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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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 이슬리어스가못거는구나 그거를 알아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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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프고 오이 맞아 아니 클 큰일 났네 이거 큰일 났어 야 이거

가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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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, 아야 아야 깨물어 깨물어 아빠 발가락 먹는다 이형 이름이 뭐야.